너무 귀여운 에코 가방, 에코백 오늘 만 원에, 만 원에 보내드려요. 이게 본 주머니고 여기가 속주머니. 그리고 엄청 가벼워. 엄청 가벼워요. 브라운이 제가 잘 봤나 봐요. 여러분 어때요? 멀리 떠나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꼬네옷장 꼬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신상이 들어와서 신상을 같이 한번 개봉해보려고 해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벌써 예쁘죠? 브라운 컬러. 그리고 여기는 베이지 컬러. 완전 시원해 보이고 요거는 약간 부드러워 보이고 블랙은 블랙은 블랙, 클래식은 클래식, 정석은 정석 이런 느낌. 요게 블랙 컬러. 저 요거 쓰고 어제 방송했었어요. 블랙 컬러. 라탄 재질이라 이렇게 숑숑숑 다 뚫려 있어서 시원해요. 일단 첫 번째 시원하다는 거. 근데 우리 여름에 모자 쓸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요런 거 쓰면 너무 좋죠. 멀리 떠나자. 바다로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룩 아닌가요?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밝아서 좋은데요 저는? 환해서. 어, 난 이게 더 예쁘다. 브라운이 제가 잘 봤나 봐요. 여러분 어때요? 브라운. 요거는 요런 원피스보다는 그냥 편안한 티셔츠, 박스 티셔츠나 좀 편안한 원피스 이런 거 입고 쓰셨을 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다. 짠! <laughs> 너무 귀엽죠, 여러분? 너무 귀엽죠? 약간 주름지 같은 원단으로 돼 있고 이게 약간 크림 컬러에 약간 블랙, 베이지, 브라운 요렇게가 약간 깃털 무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 요게 요거는 약간 빨간 색깔 앵두 같은 게 있어요. 앵두, 앵두, 앵두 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하얀색 바탕에 빨간 색깔 앵두, 빼언타는 블랙, 땡땡이. 아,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요거는 가방끈도 블랙이네요. 요 두 개는 가방끈이 크림색인데, 크림색인데 요거는 다 블랙. 그냥 면 원단이면 조금 밋밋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까이 혹시 보이시나요? 이 재질이? 약간 주름지 같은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디테일들이 더 귀엽고 뒤집어서 보여드리면 안감은 이렇게 천으로 한 번 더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 주머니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방 삼 종 세트 요거 이렇게 만 원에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 가방 보여드렸고요. 안녕! <laughs> 진짜 갑니다, 여러분. 뿅!